안녕하세요. 아이러브차이나 작가 무길입니다. 저는 깐수성에 있는 장예 단하 국가지질공원에 왔습니다. 칠채산이 세상에 많이 알려진 건 사진 작가들 때문이었습니다. 사진 명소로 알려졌던 칠채산은 사진 작가들에 의해 아름다운 사진들이 인터넷에 많이 돌게 되었고, 홍콩의 사진 전시회에 출품이 되면서 세간의 이목을 끌게 됩니다.
想着了什么后来我只能
훗날 내셔널 지오그래픽 세계 10대 신기한 지질공원으로 소개가 되면서 더욱더 알려지게 되지요.
为我追逐风的自由，
그로 인해 칠채산은 현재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게 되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释放我的那双手。
칠채산이 지금처럼 유명해진 건 불과 10여 년 정도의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笑在爱到血肉模 糊时候，泪水能补救。可惜的伤疤结在心头，只能笑一笑问候。好在有千言万语，也没人肯说内疚。因为到最后，最痛苦的分手，总有快乐的理由。以为永远很远，不愿就此停留。以后有太多可能，何必找青春将就？以为我会改变，变得更懂爱情，最后我们变成爱了很久的朋友。多少在爱到血肉模糊时候，泪水能补救。可惜的伤疤结在心头，只能笑一笑问候。好在有千差万错，也没人肯说内疚，因为到最后，最痛苦的分手，总有快乐的理由。可笑在爱到血肉模糊时候，泪水能补救。可惜的伤疤结在心头，只能笑一笑问候。好在有千差万错，也没人肯说内疚。因为到最后，我们才能拥有爱了很久的朋友。